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어, 어제에 이어서 경쟁전에 대한 얘기를 어, 초보분들께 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듭니다. 자, 어제는 방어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은 이제 공격을 갈 때 어떤 무기를 가지고 가는 게 효율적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그 전에 제일 먼저 중요하게 꼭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바로 방어구를 눌러보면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헤븐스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아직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스킬들이 있어요. 자, 그 중에서도 바로 이 Aerial Evasion이라는 스킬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공중 상태일 때도 dodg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네, 명시가 되어 있죠. 모든 방어구는 이렇게 삼 초월을 하면 공중 상태일 때 dodge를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활성화가 되는데, 이 스킬 때문에 사실상 공중에 띄운 다음에 공격을 하는 모든 장비는 어, 경쟁전 공격을 갈 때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어, 예를 들어서 듀얼 같은 경우에도 뭐 에어 부관으로 공중에 띄웠어요. 그래서 연속기를 넣기 위해서 공격을 시작하면 상대 에이아이는 dodge를 통해서 그 상황에서 회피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격은 쉽게 말해서 삑사리가 나겠죠. 자, 이렇게 모든 방어구를 삼 초월만 하면 사용할 수 있는 Aerial Evasion 때문에 사실상 경쟁전에서는 아예 에어 무기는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이해를 하시고, 본인이 윈슬을 굉장히 강하게 키웠다고 해도 윈슬로 경쟁전을 가시면 아주 낭패를 볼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공격을 갈 때 어떤 무기들이 좀 효율적으로 좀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을까요? 자, 앞서 말씀드린 에어 무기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를 주는 게 워낙 힘들기 때문에 사실상 대-, 에어 무기는 아예 가져갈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듀얼, 데몰, 윈슬 이런 무기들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강하게 추천드리는 장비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더블 크레센트입니다. 자, 더블 크레센트 같은 경우에는 자, 잡기 기술이 있어요. 특히나 이제 이 폴링 어택이라든가 아니면은 triple throw, 그리고 chain throw 전부 다 잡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는 또 특이하게도 계속해서 공격만 해오죠. 본인의 스킬 쿨이 아직 안 돌아왔다고 해서 뭐 멀리 가거나 도망가거나 회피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조건 들이받기 때문에 막 다가오는 적을 향해서 어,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난이도는 좀 있는 편이에요. 특히나 이 폴링 어택이라는 스킬 자체가 일정 거리가 떨어져 있어야지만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난이도는 상, 네, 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컨트롤을 좀 익숙해지신 분들이나 좀 쓸 수가 있는, 네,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폴링 어택을 발동을 못 시켜서 죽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발동은 돼 있는데 계속 거리를 벌리려고 하면 계속 따라오게 되죠, 에이아이는. 예, 그러니까 이런 점을 참고를 하시고, 네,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비는 블레이즈 바스타드입니다. 뭐 당연히 뭐 신규분들은 아직 블레이즈 바스타드 전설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일반은 어느 정도 제작을 할 수 있는 단계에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만약에 없으시다면은 더크를 가져가시면 되고요. 블레이즈 바스타드가 있으실 경우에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도 굉장히 어, 좋은 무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블레이즈 바스타드의 Burn the Sky라는, 자, 이게 이제 주력 데미지 스킬인데 공중 상태를 만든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스킬을 넣죠. 그런데 문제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어 상태를 만들면 에이아이가 dodge를 활용해서 회피하지 않겠냐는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 회피를 합니다. 물론 회피를 하지만 일단 Burn the Sky를 만들고 나면 어, 공중에 떠 있다가 내려오려고 하는 타이밍도 있고 뭐 운 좋게 맞는 타이밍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Burn the Sky라는 스킬 자체는 다른 에어 무기들과는 다르게 약간 잡기 모션이 있어요. 잡기 모션. 그러니까 칼질을 두 번 한 다음에 세 번째 칼질에서 잡기 모션을 하기 때문에 다른 에어 무기들에 비해서 삑사리가 덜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Ignition이라는 스킬이 있죠. 어, 화상 상태인 적을 폭발시키는 이 스킬은 역시나 잡기입니다. 상대가 멀리 있어도 내가 그쪽으로 거의 순간이동을 하다시피 해서 어, 상대를 잡은 다음에 폭발시키고 공중 상태로 만드는, 그러니까 Burn the Sky를 사용하기 전에 어, 쓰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Ignition은 딜이 굉장히 센 스킬은 아니에요. 물론 뭐 저는 max를 찍어놨지만 max를 찍었어도 이게 데미지를 많이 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Burn the Sky를 쓰기 위해서, 그리고 잡기이기 때문에 어, 고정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어, 추천을 드리는 장비입니다. 어, 블레이즈 바스타드 전설이 없으신 분은 일반을 가져가셔도 어, 비슷한 동레벨의 어, 전투력을 가진 분이라면 어, 좋은 효율을 보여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경쟁전을 맞이하는 바로 이 낫이 있죠. 낫. 네, 데스사이드인데 사실 이 무기는 아직 사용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는 없어요. 어, 저는 이제 이, 이번 시즌에서 조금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헤드헌팅, 자, 보시면 헤드헌팅이라는 스킬 자체가 어, 화염 데스사이드라면은 화염 상태일 테고요. 중독 데스사이드는 이제 중독 상태가 된, 어, 일 단계만 중첩이 되면 어, 잡기 스킬을 해요. 굉장히 특이하게 이것도 일 단계만 되면 잡기 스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과연 경쟁전에서 이게 어떻게 활용이 될지, 네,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요거는 제가 경험을 좀 해보고 좀 더 데이터가 나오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쟁전에서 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공격용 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제가 말씀드린 무기가 전부 없으셔도 괜찮아요. 자, 일단 나이트폴이라는 무기는 좀 주력으로 지금 키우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윈스를 가져갈 바에는 나이트폴을 가져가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그 이유는 상대 방어군이 라리카를 데려간다고 해도 아마 Purify까지 오픈을 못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상 내가 기절을 건다고 해도 Purify가 발동을 안 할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그래서, 에어 무기 같은 경우에는 부관이 없어도 dodge로 도망을 갈 수 있지만 기절이나 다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Purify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네, 그런 방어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어, 효율이 좋게 작용이 하기 때문에 어, Purify가 없다는 가정하에 나이트폴과 그리고 데미룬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스턴을 걸었는데도 Holy Prayer를 통해서 네, 분명히 어, 상태 이상을 해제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라리카가 등장하는 타이밍보다 어, 여러분이 스턴을 걸고 공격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조금 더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스턴을 걸고 나서 굉장히 빠르게 공격을 누르신다면은 그랩 데미지를 좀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에어 무기는 굉장히 사용하기가 힘들지만 나이트폴은 좀 극딜을 줄 수가 있는 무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더블 크레센트나 블레이즈 바스타드가 없으신 분들은 나이트폴을 가져가셔서 빠르게 버튼 클릭을 하시면 어, 라리카가 있어도 데미지를 좀 줄 수가 있습니다. 항상 거리를 좀 두시면서 스킬 딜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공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쟁전 공격을 가실 때 사용하기 좋은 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사실 더블 크레센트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처음 경쟁전을 참여하시면은 낭패를 보기가 쉬우실 거예요. 어, 일단은 처음 경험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나이트폴이 좀 더 쉬울 수도 있고요. 난이도는 좀 높지만 그 대신에 안정적으로 컨트롤이 좀 익숙해지시면은 어, 굉장히 좋은 무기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경쟁전과 관련된 영상은 자주 올릴 테니까요. 어, 경쟁전에 애착을 가지고 좀 피브이피가 재미있다 하시는 분은 영상을 주의 깊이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